지금 부동산이 주목을 많이 못 받고 있습니다. 왜 주목을 많이 못 받고 있느냐? 지금 정부에서는 밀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대체제로서 부동산 말고 딴 걸로 가라 라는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시장이 아무튼 가격들이 급등하니까 또 힘든 부분도 있는 거겠죠. 근데 저는 집이 없는 사람은요, 시기를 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집은 선택제가 아니라 필수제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집의 소유는 있어야 되느냐라는 질문에 10명 중 9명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뭐 2025년, 2024년, 3년, 뭐 2년, 1년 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연령대도 그렇고 집이 있어야 된다가 압도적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기에 집을 사도 괜찮냐라고 하면은 시기는 좋지 않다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을 살지 안 살지 좋은 시기인지 아닌지 절반 이상이 좋은 시기가 아니라 이 초록색이 안 좋은 시기라는 거예요. 좋지 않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사람들의 관심이 적고 불안이 클 때가 블루오션입니다. 관심이 많아질 때가 레드오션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집을 사서 시간을 들이는 게 되게 중요하지, 시기를 잴 때 부동산의 투자와 기준과 철학이 있다면 괜찮은데 부동산 가격이 과연 떨어질까? 떨어진 시기는 있지만 맞출 수 있을까? 우리는 가격이 떨어질까 올라갈까 시기를 맞추는 데 집중하면 집을 살 수 없습니다. 그냥 시간을 들이는 데 집중하십시오. Focus on을 하십시오. 지금 정부는요, 토끼몰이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시장 불법행위 잡는다. 100명 규모의 부동산 감독원 설치 속도. 그러니까는 저번에 부동산 감독원 설치를 해가지고 불법에 대해서 대응하는 거 하겠다고 했죠. 불법 대응하는 거 맞지만은 예전에 문재인 정부에도 이런 감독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불법을 잡아서 처벌한 사람이 있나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예산을 또 많이 쏟아붓는 거죠. 지금 감시가 엄격해지고 있고 매매는 막히고, 매매가 막히니까 전세도 막히고 월세가 가속화되고, 그리고 이런 시기에 민간 분양은 최소가 되면서 청년 주거비는 상대적으로 올라갔다고 했는데 항상 어려운 건 맞았지만은 주거비가 올라가서 청년들이 불안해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나한테 맞는 어떤 방향을 찾는다고 하면은 괜찮은데, 제가 말하는 요지는요, 서민을 보호하는 정책으로 뭔가가 정책이 둔갑이 되어가지고 서민들을 토끼몰이를 하고 있지 않나라는 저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정부는 정책으로 매매를 못하도록 규제로 좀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매매로 수급 불균형이 일어나니까 가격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가격이 올라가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집을 살 때가 아니다, 너무 비싸다 라고 생각해서 전세로 눈을 돌립니다. 근데 전세에도 규제가 있죠. 규제가 매매와 연관되어서 있는 것도 있고 전세에 대한 대출에 대한 규제도 있고, 매매가 수요가 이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전세도 문제가 생긴 거죠. 토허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물량이 사라지고 거래 매물이 작아지죠. 그러니까 수급 불균형으로 가격이 올라갑니다.
아이고 무서워. 전세 왔는데 전세도 비싸. 딴 데로 가야지. 그래서 월세로 왔습니다. 월세로 가니까 전세에 대한 수요들이 이 월세로 옮겨온 거거든요. 그런데 월세도 지금 전세의 수요가 이동을 하니까 여기도 수급 불균형으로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정부에서는 집값을 잡겠답니다. 그리고 이 집값을 잡겠다라는 기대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집값은 안 잡히죠. 그 와중에 정부는 뭘 하냐? 돈 풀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돈 풀기를 하면 어떻게 되냐? 화폐 가치가 떨어집니다. 근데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데 수요를 억제하는 대출 규제를 강화합니다. 그리고 대출 규제도 강화하고 돈은 풀고 국가에서도 대출, 국가 부채를 많이 만드니까는 이게 가산금리에 적용되는 금리들도 올라갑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에 돈 풀기와 이런 것 때문에 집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집값이 올라가니까 월세와 전세에 살던 사람들이 집값이 올라가니까 아이 무서워. 나 이 집값 올라가니까 매수를 해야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되게 억울한 건 뭐냐? 이 매수하는 시기가 집값이 지금 요 시기랑 비교를 해보면은 여기가 더 많이 오른 상태에서 집을 사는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집값이 떨어지면은 무서워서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집값이 보합이 되고 가만히 있으면은 더 떨어지는 기대 때문에 매수를 못합니다. 그리고 집값이 올라가면은 너무 올라가가지고 무서워서 공포 때문에 매수를 못합니다. 그리고 요거를 반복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흐르면은 집값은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것들을 계속 반복하다가 이 올라가는 걸 보고 예전에 과거에 집값이 쌌던 때보다 더 비싼 가격으로 집을 삽니다. 근데 지금 이 근본적인 걸 쭉 가다 보면요, 유동성과 정부의 규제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정부는 표심과 정책을 위해서 뭘 하고 있느냐? 토끼 몰이를 저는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장의 형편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 생명을 위해서 토끼몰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책들이 표를 얻기는 쉽거든요. 왜냐하면 표가 많은 데니까. 자산이 없는 사람들, 그다음에 약한 사람들, 서민들, 이렇게 토끼몰이를 하는데 결국은 이렇게 몰아가다가 정권이 바뀌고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되죠. 와, 내가 요때 집을 샀어야 되는데, 요때 집을 샀어야 되는데 내가 이때 샀네. 그리고 혹은 못 사는 사람도 있네. 이러면서 후회를 하는 거거든요. 저는 정부에서 감시가 엄격해지고 매매 막고 전세 막고 월세 더 어려워지고 청년들 생각하는 척 부동산 정책을 그 프레임에 씌워가지고 뭔가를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오피스텔로 이동하려고 하고, 오피스텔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일부 지역들은. 그리고 경매로 쏠리고 있잖아요. 경매도 낙찰가율이 170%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되고 있잖아요. 토끼몰이를 저는 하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궁지에 몰려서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갈 곳이 없구나. 그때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자본주의의 생존 키워드를 잘 가지고 세상에 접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본주의에 잘 적응을 하려면요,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변동성의 유혹과 공포, 이거를 이해해야 됩니다. 유혹은요, 변동성 유혹은 상승이고요, 공포는요 하락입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마인드가 좀 필요하고요. 장기적으로 유동성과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는 걸 이해해야 됩니다. 결국은요, 단기적으로 막 변동하는 거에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고통을 가장 오래 감내할 수 있는 사람이요, 자산을 온전하게 잘 지킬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뭐 예시를 들 수 있지만 시간상 지금 많이 지나서 제가 짧게 넘어갈게요. 그리고 두 번째, 투자 참여 방법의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하겠다는 시기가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레드오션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투자를 피해겠다고 하는 시기가 블루오션입니다. 대중들이 많이 몰리는 대로 가면 안 됩니다. 그 거꾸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투자 방법의 차별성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가치 분별성이 있어야 됩니다. 가치 있는 정보와 내게 필요한 정보들을 잘 구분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90세 어르신이 옆집에 40대가 재건축으로 돈 벌었다고 똑같이 투자하면 안 됩니다. 내 생애 주기, 내 예산, 내 직장, 내 가족에 맞는 해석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무주택자가 1억밖에 없는데 20억짜리 집을 사기 전까지는 집을 안 사겠대. 이게 가치 분별성이 없는 겁니다. 거꾸로 내가 20억을 가지고 있는데 4억짜리 집을 사겠대. 무서워서 5억 미만짜리. 이것도 가치 분별을 못하는 겁니다. 가치 분별성이 있어야 됩니다. 내게 맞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융 문해력을 가져야 됩니다. 1차적인 해석이 아니라 내에 있는 포함된 상황도 해석을 잘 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OECD 국가에서 금융 문해력이라고 하는 게, 저는 자산 문해력을 표현을 한다면 금융의 지식, 그다음에 금융 행위, 그리고 금융에 대한 태도, 요 세 가지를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식이라는 거는 인플레이션의 원리, 그다음 그 신용화폐에 대한 이해, 그리고 위험과 수익 관련된 어떤 기본 개념, 이런 것들을 잘 가지고 있어야지 실수 안 합니다. 그리고 금융에 대한 행위, 예산 수립, 뭐 대출을 받는 거, 내 상황에 맞게 할 수 있어야 돼요. 현재 위치에서 내가 저축과 투자, 실질적인 재무관리의 행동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대출이 무조건 나쁘다 이거 아니거든요. 대출을 안 좋게 보는 사람은 이자를 갚는 것에 집중을 합니다. 이거 언제 갚냐, 원금 언제 갚냐. 근데 대출을 잘 이용한 사람은요, 대출로 발생하는 미래 가치가 크다고 집중을 하는 거예요. 금융의 문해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금융 태도가 있는데 이건 금융을 바라보는 어떤 태도, 미래를 위해서 자본을 모을 것인가, 현재를 위해서 소비를 선택할 것인가 등의 프레임을 짤 때 금융생활에 임하는 가치관이나 성향들을 잘 해석하고 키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자산시장에서 생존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한 개의 키워드로 이 지금 제가 말했던 회복 탄력성, 그 다음에 차별성, 분별력, 문해력 이걸 따져서 얘기하면요, 자산의 메타 인지 능력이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취할 건 취하고 버릴 건 버릴 수 있는 메타 인지 능력. 지금 무조건 집값이 떨어진다, 오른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금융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부동산 자본시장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시장이 어떤 시장인지 위치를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정치적인 선의나 이런 부분들, 시민들을 위한다라는 말들, 선물이나 이 달콤한 말에는요, 숨겨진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목적은 우리가 한번 많이 당해봤습니다. 우리는 그 정부의 목적의 이용자가 되느냐, 정부의 목적을 내가 활용해서 자산을 지키는 상황을 만드는가, 이거는 내 결정에 달려있다 생각합니다. 세상에 나오는 정부가 만들어준 정책이 그 정보가 내 자산의 정답이 아니라 메타인지 능력을 가지고 금융시장과 자산시장을 바라보는 내게 맞는 정보의 해석 능력이 정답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어려운 시국에 나한테 맞는 정답지 잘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가가 나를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아무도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내가 지켜야 되거든요. 지키는데 지식과 정보와 경험이 없으면요, 내 스스로 내 가족들 못 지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정부의 달콤한 말과 선물에 무주택자들은 현혹되지 마십시오. 부자들을 까고 있다 이러면서 좋아하지 마십시오. 그 부자들을 까면 깔수록 서민들의 삶이 더 궁핍해집니다.